여러분 잘 지냈나요? 오늘 등장하는 주인공 두 명 인물을 맞춰보세요. 힌트 나갑니다. 오늘 등장하는 인물은요, 바나나, 우리가 먹는 바나나와 연관되어 있어요. 누굴까요? 궁금하네요. 그죠? 두 번째 인물, 이 사람은요, 그렇죠. 이 두 명이 무엇과 관련된 것입니까? 가발과 관련됐죠. 머리숱이 없어서, 그렇죠. 가발을 쓴 거죠. 성경의 신약 성서에 이렇게 머리숱이 없는 사람 누군가요? 그렇죠. 바울이죠. 그리고 우리가 먹는 바나나와 비슷한 인물은 바나바입니다. 여러분, 여기 물과 기름이 있습니다. 과연 이 둘은 섞일 수 있을까요? 아, 그렇게 생각하는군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둘은 절대 섞일 수 없을 것 같죠. 그런데 물과 기름을 섞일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바로 물과 기름에 무엇을? 그렇죠. 비누를 넣는 거죠. 비누. 여러분, 비누에 있는 계면활성제 성분이 물과 기름을 하나로 섞어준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에도 물과 기름처럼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을 것 같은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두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울과 바나바예요. 이들은 함께 전도여행을 떠날 정도로 친했지만 처음부터 사이가 좋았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볼까요?
이 사람은 바나바예요. 위로의 아들이라 불릴 만큼 교회를 열심히 섬기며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바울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옥에 가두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지요. 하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앞장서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싶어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하지만 아무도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지요. 그런데 단 한 사람, 바나바는 바울을 믿어주었어요. 바나바 덕분에 바울은 사람들의 오해를 풀 수 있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함께 전하는 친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안디옥 교회에서 함께 복음을 전했고 전도 여행까지 함께 다니게 되었어요. 우리도 친구들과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하는 일을 함께 하도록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셨어요. 우리 교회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듣고 자라나며 함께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해요.
여러분들 영상을 잘 보았나요? 영상을 잘 보았으니까요. 이제 제목을 완성을 해봅시다. 여기 안에 들어갈 낱말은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누구 안에서 우리는 누구예요? 어떤 단어일까요? 유추해봐요. 그렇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친구예요 라는 말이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친구예요 라는 제목이랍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해줬습니다. 이번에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우리 친구들 보면서 빈칸을 채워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빈칸이 있네요. 이 빈칸 안에 들어갈 말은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자, 그렇죠. 바로 누구요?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누구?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 말씀은 사도행전 9장 27절 말씀입니다. 오늘 등장하는 바나바와 바울은 매우 다른 사람이었죠. 바나바는 교회가 처음 시작된 때부터 사도들과 함께 교회를 섬겼어요. 얼마나 교회를 열심히 섬겼는지 착한 사람이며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칭찬을 들었죠. 한편 누구요? 바울은 정반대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 것에 앞장설 정도로 교회를 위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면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잡아갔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아이고, 두려워. 예수님을 핍박했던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던 바울은 이제 예수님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바울은 복음 전하는 일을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예루살렘으로 갔지요. 하지만 제자들은 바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자신들을 잡아가거나 해칠까봐 겁이 났거든요. 아무도 바울을 믿지 않았지만 그런 바울에게 손을 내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누구요? 바나바. 바나나가 아니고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는 바울을 믿어줬습니다. 바나바는 바울의 손을 이끌고 누구께 예수님의 제자들 앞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는 바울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었지요. 바울과 바나바는 함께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이방인이 모인 안디옥 교회로 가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함께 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도여행도 함께 다니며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안식일에 회당에서 예수님을 전하기도 하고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만나 걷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그들은 함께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며 놀라운 기적도 행하게 됩니다. 비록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로 위협을 당해 죽을 뻔하고 마을에서 쫓겨났던 일도 있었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 안에서 함께 기뻐할 수 있었지요. 이렇게 두 사람은 함께 친구가 되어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나와 비슷한 사람과 나와 다른 사람 중 누구와 쉽게 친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친구들을 떠올려 보세요. 나와 비슷한 모습이 맞나요? 다른 모습이 맞나요? 그렇군요. 우리는 나와 비슷한 사람과는 쉽게 친구가 되지만 나와 정반대의 성격이나 생각이 다른 사람과는 쉽게 친구가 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매우 달랐지만 서로 친구가 되었죠. 심지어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많이 괴롭혔는데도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바울과 바나바는 오직 예수님 안에서 친구가 될 수 있었어요. 그들이 함께 복음을 전하며 친구가 되었듯이 나와 다를지라도 예수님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친구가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 안에서 친구가 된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첫째, 친구는 서로의 다른 부분을 이해하는 사이랍니다. 우리는 살아온 환경도 성격도 다릅니다. 키와 몸무게도 다르고 좋아하는 계절과 싫어하는 음식도 다르죠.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서로 다른 모습을 이해하고 서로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죠. 둘째, 친구는 서로의 잘못을 용서해주고 받아들이는 사이랍니다. 누군가를 떠올리면서 쟤는 예전엔 다른 친구를 놀리는 아이였어. 저런 애랑은 친해질 수 없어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서로의 잘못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서로의 잘못을 받아들이고 용서해 주어야 해요. 셋째, 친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된 사이랍니다.
복음과 사랑을 전하는 일을 위해 우리는 하나가 되었어요. 서로의 장점을 인정할 때 우리는 그 장점을 사용하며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서로 다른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나란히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서로의 좋은 친구가 되어지기로 결단해요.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친구의 손을 꼭 잡고 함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금 이 자리에 우리 모임 가운데 함께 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제가 예수님의 제자였다면 바울의 말을 믿어줬을까? 바울을 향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부끄럽습니다. 또한 친구와 하나 되어 함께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또 부끄럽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된 우리가 이제는 하나 되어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